급기야 동베를린은 서베를린으로 망명하려는 사람들을 막기 위해 궁여지책으로 베를린의 동쪽과 서쪽을 가로지르는 구역에 사십여 킬로미터에 이르는 길고도 두꺼운 콘크리트 담장을 쌓아버렸다. 이것이 바로 독일 비극의 상징물이 된 베를린 장벽이다. 그런데 천구백팔십구 년 십일월 구일 거대한 베를린의 장벽은 붕괴됐다. 어처구니없이 벌어진 정치인의 실수 때문이었다. 천구백팔십오 년 동유럽에 일어난 자유화 물결은 동베를린으로도 흘러들었다. 고르바초프 대통령이 개혁과 개방을 제창하며 지금까지의 체제를 비판하는 목소리를 높였고 경제난에 허덕이던 주민들의 불만은 극에 치달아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서베를린으로 집단 탈출을 시도했다. 그리고 각 도시 곳곳에서 시민들은 대규모 반정부 시위를 벌였다. 이러한 동베를린의 자유민주화 바람은 여행 자유화를 원하는 동베를린 시민들의 목소리를 더욱 높게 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사회주의 정권을 지키고자 했던 동베를린의 공산당 중앙위원회는 연일 계속되는 시민시위 사태를 무마하고자 서둘러 동서베를린 간의 왕래 법규를 개정하는 여행법 규정을 선보기로 계획했다.
No matter what, we should make and pass a new travel bill in our council.
그러나 당정부가 계획을 추진하기엔 시간이 너무나 촉박했다. 법안 통과일을 하루 앞두고 있었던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산당 중앙위원회는 천구백팔십구 년 십일월 구일 당일 있을 법안 통과 시간에 맞추기 위해 오후 다섯 시 여권 등록국의 게르하르트 라우터에게 서둘러 새로운 여행법 규정을 작성하도록 명령한다. 그리고 얼마 후 게르하르트 라우터는 자신의 상관인 에곤 크렌치에게 새로운 법 규정에 관한 보고를 했다.
Sir, this is the new travel bill. It says anyone with a passport can travel abroad and the authorities should grant permission immediately. I sent it to Communist Central Committee.
What? You already sent it?
한편 그 시각 새로운 여행법 규정은 공산당 중앙위원회로 접수되고 있었다. 하지만 이때 상부 보고를 마친 게르하르트 라우터는 보고도 하지 않은 채 법안을 제출한 행동 때문에 직책에서 해임될 수도 있겠다는 고민에 빠진다. 하지만 그는 믿고 있는 것이 하나 있었다.
그는 규정을 만들 당시 공산당 중앙위원회의 지시가 있기 전에는 정책 발표를 금지한다는 주의사항을 달아놓았던 것이다.
Everything's gonna be okay.
그리고 오후 여섯 시 공산당 중앙위원회에서는 당회를 열고 있었다. 공산당 중앙위원들은 많은 사안들에 섞여있던 여행법 규정이 여행 자유화를 의미한다는 것을 모른 채 통과시켜버렸다. 그리고 이러한 법안 점검 과정에서 여행법 규정에 별첨되었던 발표금지 주의사항은 떨어져 나가버렸다. 그리고 잠시 후 통과된 법안 서류는 모두 대변인 귄터 샤보브스키에게 전달되었다. 샤보브스키는 새로운 법안을 검토해 결정하는 동안 휴가로 자리를 비워두었다. 그랬던 탓에 기자회견 당일에 통과된 문건들을 건네받았고 그 누구도 여행법 규정의 발표금지 주의사항을 알려주지 않아 새로운 여행법 규정에 대해선 까맣게 모르는 상태였다. 곧이어 열린 공산당 중앙위원회 정책발표 기자회견장. 기자회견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었다. 그런데
So, as you know, the wind of uh, liberalization is all over the country. Um, so, do you have any new bills related to reform travel policy?
One second.
생각지도 못했던 질문을 받은 샤보브스키 대변인은 당황했다.
Um, um,
그러다 우연히 법안 파일 중 여행법 규정에 대한 내용을 보게 됐다.
I have.
바로 이 순간 샤보브스키 대변인은 되돌릴 수 없는 실수를 하고 말았다.
Uh, you know, for the Eastern Germans had to pass other countries in order to visit Western Germany. But from now on, uh, according to our new travel bill, any East German with passport can directly go to West Germany anytime they want.
샤보브스키 대변인이 발표 금지된 새로운 여행 법안을 그대로 읽어버린 것이다. 그러자
Bitte? Also Genosse, mir ist hier also mitgeteilt worden, dass eine solche ist die
새로운 여행 법 규정에 대해 잘 알지 못했던 샤보브스키는 기자들이 여행 법안에 대해 집중적으로 질문을 쏟아내자 당황했다.
Was wird mit dem Berliner Mauer jetzt geschehen?
심지어 외국 기자의 어설픈 독일어 질문을 제대로 알아듣지 못한 샤보브스키 대변인은 들고 간 문서를 정신없이 뒤적이며 즉석 답변을 짜냈다.
Das tritt nach meiner Kenntnis ist das sofort.
발표금지 주의사항을 전혀 알지 못했던 탓에 샤보브스키 대변인은 규정을 즉각 시행한다고 얼떨결에 말해버렸다. 그리고 이때 이탈리아 통신사 에이엔에스에이의 외신 기자인 리카르도 바르만이 베를린 장벽이 무너졌다. 내일부터 당장 동베를린 사람들이 자유롭게 서베를린을 통과할 수 있다는 내용을 본국에 송고했던 것이다. 그리고 미국을 비롯한 기자들은 이탈리아 기자 리카르도 바르만의 기사를 짜집기하여 동베를린이 드디어 국경을 개방했다는 보도를 자국에 송고했고 그렇게 전 세계로 방송되었던 것이다.
What the, what the hell is going on?
그날 밤 자신의 브리핑 때문에 벌어진 상황을 티비 방송으로 보게 된 샤보브스키 대변인은 경악했다. 동베를린 사람들이 장벽으로 쏟아져 나온 것이다.
I said stop it now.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당시 기자회견장에 몰린 해외 기자들은 독일어에 서툴렀다. 샤보브스키 대변인의 발표를 유심히 듣던 기자들은 대변인이 했던 말 중에서 여행을 개방한다는 말은 국경 개방을 뜻하며 국경 개방의 효력이 즉시 발생한다고 이해했던 것이다. 그렇게 해서 뉴스는 동베를린으로도 보도되었고 뉴스를 본 동베를린 시민들은 베를린 장벽으로 쏟아져 나왔다. 당시 국경 검문소를 지키던 수비대원들은 시민들이 인산인해를 이루자 사전 지침이 없는 상태에서 혼돈에 빠져버렸다. 이에 공산당 중앙위원회는 고위 관직자들을 긴급 소집했다. 당시 그들은 국경에 몰려든 시민들에게 발포를 해서라도 해산시켜야 하는지를 놓고 옥신각신하고 있었다. 그러다 결국
Open the border. Give up the inspection process. Yes.
그렇게 해서 자정이 되던 무렵 동서 베를린 시민들은 서로를 갈라놓았던 베를린 장벽이 올랐고 그때까지 분단의 상징으로 통했던 베를린 장벽은 무너져 내렸다.
그리고 일 년 뒤 천구백구십 년 십일월 구일에 동서 베를린은 통일을 맞았다. 독일의 서툰 기자가 여행 자유화란 표현을 국경 개방으로 오인했던 실수. 정책을 몰랐던 대변인이 즉시 지체 없이를 외쳐버린 성급한 말실수. 절묘하게 맞아떨어진 두 사람의 사소한 실수는 역사의 한 획을 긋는 독일 통일을 이끌어냈던 것이다.